반갑습니다. 제가 올해 아사바에서 나온 슈퍼 풀콘을 이용해서 올해는 지금 약을 치는 게 12회차입니다. 근데 이 슈퍼 풀콘 이게 진짜 좋아요. 그리고 저는 더블로 이렇게 두 개를 달아 가지고 쓰기 때문에요, 너무 좋더라고요. 일단은 뭐 한 가지 제일 큰 목적은 약을 빨리 칠 수 있다는 게 좋은 거예요. 약을 치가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슈퍼 풀콘을 이용해서 홍로밭에 약을 다 쳤습니다. 물량은 500리터가 들어가는데요. 약을 치는데 30분 걸렸어요. 엄청 빨리 쳤죠. 아무래도 노즐이 한 개보다는 더블로 되니까 약을 빨리 칠 수가 있어요. 근데 대신 약이 좀 약간 많이 들어가는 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저는 여기 보면은 분판이라는 게 있습니다. 슈퍼 투콘을 사시게 되면 분판이 1.5가에서 아니 1.8이 들어있는데요. 그거 같은 경우는 구멍이 좀 크고 작고 차이점이 있거든요. 처음에 제가 1.5로 해서 약을 치니까 약이 나오는 양이 좀 적어서 1.8로 두 개 바꿔서 약을 치니까 훨씬 많이 약이 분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8로 두 개를 바꿔 가지고 저는 약을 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 혹시 약을 칠 때 사과라든가 잎에 상처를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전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슈퍼 풀콘 같은 경우는 뭐 설명서에 잘 되어 있지만은 안개 분사 방식으로 해서 약이 사과에 흡착할 수 있도록, 이게 묻어줄 수 있도록 그런 방식으로 분사가 되기 때문에 전혀 사과에 상처를 주지 않았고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올해 제가 지금 12차까지 약을 쳤는데요. 저희 사과에는 전혀 이상이 없었습니다. 얼마나 또 사과가 잘 자라고 있는지 홍로 사과도 보고, 그리고 부사 사과나무도 가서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밭은 홍로밭인데요. 네, 보고 계신 것처럼 좀 착색이 좀 돌기도 하고요. 이렇게 착색이 돌기도 하고 사과 크기도 이 정도로 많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밭은 부사밭인데요. 대략 한 700평 되고요. 여기는 품종이 후브락스입니다. 후브락스인데 또 얼마나 또 사과가 잘 크고 잘 자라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 농사 많이 지어보신 아실 거예요. 사과 나무마다 조금 착색도 빨리 되고 좀 커지는 그런 사과나무가 있습니다. 여기 보고 계신 요 나무가 아주 시간이 지나면 사과도 커지고 착색도 빨리 돌고 맛이 좋더라고요. 요 나무가 이제 약간 효자나무. 그리고 요게 지금 한 6년차 되는 사과나무인데요.
이렇게 이제 지금 사과 크기는 요 정도 됐고요. 다른 집보다도 제가 뭐 주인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사과가 좀 큰 것 같아요. 그만큼 좀 농사가 잘 됐고, 부사 같은 경우는 홍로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이제 병에 걸릴 확률이 좀 적습니다. 그래도 이제 약방제는 꾸준히 해주셔야 되는데, 약을 치더라도 약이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니고 안개 분사 방식이기 때문에 약이 이렇게 묻어 있는 잎도 마찬가지로 잎도 이렇게 묻어 있고, 요런 게 아사바 슈퍼툴콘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 방제 효과도 좋고, 여러분들이 과수원에 약을 칠 때는 좀 적극적으로 제가 슈퍼툴콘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자, 지금 홍로하고 부사 사과나무를 얼마나 약 방제가 잘 되고 있는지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아사바에서 나온 슈퍼툴콘 그리고 더블을 이용해서 치는 목적은 일단은 약을 치더라도 좀 빨리 치고 싶었어요. 빨리 쳐야 시간적으로도 절약되지만은, 그리고 일의 피로감도 확실하게 줄어들기 때문에 제가 이 더블을 이용해서 약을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약을 좀 빨리 치고 싶으면은 보통은 노즐 하나짜리로 약을 많이 치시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더블을 이용해서 약을 치시게 되면 일의 능률도 오를 거고 또 피로감도 줄어드니까 여러분들이 구매하셔서 사용하시기는 훨씬 좋은 그런 제품 같아요. 약을 치더라도 과일나무라든가 이런 곳에 상처를 주지 않는 그런 안개 분사 방식이기 때문에 또 믿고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노즐 같은 경우 뭐 회사마다 다 다르겠지만은 이 슈퍼 풀콘 같은 경우는 분사가 회오리 방식으로 이렇게 나가는데, 보통 여러분도 아시죠? 회오리로 나가면 중간 부분이 비어서 나가잖아요. 근데 이 슈퍼 툴콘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아요. 회오리 분사 방식으로 나가더라도 안쪽에도 꽉 차게 나가기 때문에 약치는 효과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슈퍼 툴콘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더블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더블로 사용하니까 약량은 많이 나갈지 몰라도 제가 약을 칠 때 보통 요렇게 요렇게 많이 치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다 이렇게 칠 겁니다. 그런데 노즐이 하나 같은 경우는 한 번 해서 한 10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요거는 솔직히 한 4번의 정도만 왔다 갔다 하면은 충분히 그 한 나무를 칠 수가 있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팔도 안 아프고 시간도 절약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이제 더블로 사용해서 약을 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 너무 또 말씀을 드리면 또 너무 약장사 같은 그런 느낌 들기 때문에, 아무튼 제가 과수원에 부사 홍로로 약을 쳤는데요. 지금까지 아무 상처라든가 이상 없이 약방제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과수원이 크지 않는다면 이런 슈퍼 풀콘을 사용해서 약을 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저처럼 좀 빨리 약을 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조인트를 사용해서 분사 노즐을 2개 달아 가지고 치시게 되면 편하게 약을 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과일나무에 상처 없이 약을 치고 싶은 분들이 계실까 봐서 제가 아사바에서 나온 슈퍼 풀콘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노즐을 찾는다면 아사바에서 나오는 슈퍼 풀콘을 사용하시면 훨씬 편하게 약방지를 하실 수 있다고 생각들고요. 구매 방법은 제가 동영상 제목 아래 보면은 더보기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아사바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거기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저는 직접 사용하는 농부이기 때문에 좀 완전히 구체적으로는 모를 수가 있어요. 하지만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제가 거기에 전화번호 적어 놓을 테니까 한번 전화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점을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